갑니다. 이곳에서는 반죽할 때 오리알을 함께 넣습니다. 달걀과 오리알을 1대1 비율로 넣어 반죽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리알을 넣은 반죽은 차지고 쫄깃한 식감을 살릴 수 있다는군요. 이렇게 전통적인 방법으로 반죽을 다 치댄 후에 가장 중요한 비법이 등장합니다. 바로 대나무에 올라타 반죽을 누르는 건데요. 마치 시소를 타는 것 같기도 하죠. 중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대나무를 이용해 반죽을 했습니다. 인체가 탄력을 받을 때의 중력으로 고르게 힘을 받은 반죽은 독특한 끈기가 생긴다는군요.
아, 몸도
그래서 저도 한번 대나무 반죽에 도전해봤습니다.
이거 근데 땀도 나고, 근데 면을 탄력 있게 하려고 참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네요. 근데 이거 오래 하니까 힘든데요? <laughs> 이거 저 엉덩이 아픈데 이거? 마냥 재밌지만 않네요.
광둥에서 요리는 과학이며 문화입니다.